안녕하세요. 건강한 요리를 하는 보름달약방의 하리입니다. 이번에 제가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에너지볼 레시피를 만들어 봤어요. 에너지볼은 이름 그대로 에너지가 필요할 때 먹는 맛있고 건강한 한입 사이즈 간식인데요. 저는 시중에 많이 파는 에너지바는 크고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가볍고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에너지볼을 많이 만들어 먹어요. 견과류와 대추야자를 베이스로 만들기 때문에 설탕이나 꿀 없이도 달달하고 찐득하게 만들 수 있어요. 이번에는 명절 때 먹는 수정과와 곶감 호두마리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곶감을 활용해 에너지볼을 만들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. 곶감 호두마리보다 만들기는 훨씬 더 쉬우니까 곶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레시피로 에너지볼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푸드프로세서에 먼저 견과류부터 갈아요. 아몬드가 딱딱하니까 아몬드부터 먼저 갈아주는 게 좋아요. 아몬드가 어느 정도 잘게 분쇄되면 그 다음에 좀 더 부드러운 호두를 넣고 갈아요. 너무 오래 갈면 넛버터가 될 수 있으니까 견과류가 잘게 부서질 때까지만 짧게 갈면 돼요. 갈린 견과류를 잠깐 따로 놓아두고 대추야자를 갈아 페이스트 형태로 만들 거예요. 저는 씨 있는 대추야자를 사용했기 때문에 손으로 찢어 씨를 다 빼줬어요. 대추야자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고 항산화 성분도 많아서 설탕을 건강하게 대체하기에 아주 좋아요. 좀 더 천천히 몸에 당분을 공급해주기 때문에 에너지볼 재료로 딱이에요. 아까 사용했던 푸드프로세서에 대추야자를 넣어 한동안 갈아줘요.
이렇게 한 덩이로 뭉쳐질 때까지. 그러면 대추야자가 갈려서 이렇게 잼같이 돼요. 곶감은 썰어서 씨를 빼주고 다른 재료와 골고루 섞일 수 있게 조금 작게 몇 번 더 썰어주고요. 아까 갈아 놓은 견과류를 다시 넣고 수정과 같은 맛이 나게 시나몬을 넣어요. 시나몬을 싫어한다면 양을 줄이거나 아예 생략해도 돼요. 그리고 저는 단백질 함량을 좀 더 높이기 위해 서리태 가루를 넣어줬는데 이거 대신 건강한 프로틴 파우더나 생식가루 넣어도 좋고 이것도 생략할 수 있어요. 이제 푸드 프로세서를 돌려 재료를 전부 잘 섞어주고 이걸 한 숟갈씩 떠서 동그랗게 손으로 굴려줘요. 크기는 원하는 대로 좀 더 크거나 작게 만들 수 있어요. 저는 이걸로 에너지볼 14개를 만들었어요. 냉장고에 넣어두면 1, 2주, 냉동실에 얼리면 3개월 정도 보관 가능해요. 이 곶감 에너지볼은 명절 간식으로 내기에도 좋아서 저는 말린 대추로 한번 장식해봤어요. 대추야자와 비슷하게 가운데를 갈라서 씨를 빼고 손으로 잘 펴서 꼭꼭 눌러주면서 돌돌 말고 또 다른 대추를 똑같은 방법으로 펴서 그 위로 또 말아준 다음에 이걸 김밥 썰듯이 썰어주면 이런 대추꽃이 나와요. 이걸 에너지볼 위에 올려주면 좀 더 귀여운 접대용 간식이 돼요. 왠지 새색시가 생각나는 귀여운 모양인 것 같아요. 명절 때 만들어도 좋고 명절 동안 선물 받은 곶감이나 견과류가 있다면 이렇게 건강한 간식으로 만들어 보세요. 장거리 여행할 때도 참 유용하고 어디서든 약간의 에너지가 필요할 때 쉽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